세 번째는 페이스 메이커를 만들어라 입니다. 우리 보험 영업에도 페이스 메이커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꿈을 꾸고 도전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너무 과한 도전을 하면, 과한 에너지를 쓰면, 건강을 생각하지 않고 너무 달려버리면 지금의 기준에 되는 능력이라든가 고객과 다른 영업 활동을 계획을 하고 실행을 하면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두 번째는 영업사원이다 보니까 평상시보다 되게 많은 성과를 이루는 달이 있어요. 좀 놀아도 되겠거니 하면서 이제 놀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큰 계약을 했다고 놀게 되면 혹시나 이제 부득이한 상황으로 계약이 실효되거나 취소됐을 때 환수가 발생을 할 것이고 내 페이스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그 계약한 만큼의 이상의 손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페이스 메이커는 꾸준한 속도 조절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꾸준한 속도를 유지하셔야 됩니다. 정말 페이스 메이커를 수정 보완을 하셔서 조금 더 나에게 맞는, 하지만 너무 만만한 페이스 메이커가 아닌 정말 열심히 달려야 겨우겨우 갈 수 있을 정도의 페이스 메이커가 있어야 우리는 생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